롤팬더 check it out. 우와, 지금 패치가 됐는데 이제 이거 닉네임이 안 나오네? 3번 아군, 4번 아군, <laughs> 5번 아군, 1번 아군, 이게 뭐야? 오, 이렇게 나오는구나. 근데 저러면은 전적 검색이 안 된다는 소린데? 그렇지 않아? 전적 검색을 못하네. 개꿀인 건가? <laughs> 모르겠다. 자, 여러분들 롤팬더가 패치하고 처음으로 한번 랭게임 해본다고. 이거 인걸불명 화염 발톱, 내가 봤을 때 육식 정글러들한테 내가 요게 좋을 것 같다 했잖아. 요거 사면 좋을 것 같아. 야, 그리고 450원이야? 이렇게 비싸? 개비싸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사야 돼? 이거 오버 아니냐? 아, 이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오, 야, 이거 정글 뭐야, 이거. 루트, 이거 뭐, 이거 해주는 거야? 아, 동선 예측 이거 해준댔잖아. 내가 이거 혹시 보기 전에 궁금하다, 이거 정글 뭘로 바뀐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정리한 영상이 하나가 있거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요거 내가 띄워줄게. 요거야. 밑에 링크도 걸어줄게. 요거 보면은 아마 굉장히 좋을 거야. 이 새끼 왜 뒤졌어? 여기 플래티넘 구간 부캐에서 나도 적응을 해야 되잖아. 적응을 하고 또 프리시즌 중요하니까 솔로 랭크 또 달려봐야지. 자, 근데 이거 보니까 20개, 그러니까 내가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거 그냥 간식이 지금 40개가 있잖아. 20개 간식 처먹으면, 그러니까 몹 잡을 때마다 간식이 없어지는 느낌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피해량이 증가돼. 그러니까 강타가 지금 600인데 20개 먹으면 900으로 바뀌어, 데미지가. 그리고 40개를 먹으면 그때부터 1200. 아이템은 거의 비슷해. 많이 바뀐 게 없어. 탱하고 주문력에 추가된 거밖에 없고. 이거 빨간색, 내가 봤을 때 육식 정글러들은 이 빨간 색깔 렛츠 끼릿하게 먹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강타도 시간은 비슷한 것 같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스틸 당할 것 같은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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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다. 요거까지 한번 먹어볼까? 원래 이거 칼로 안 먹는데. 이거 먹으니까 왜 예, 그런데 이거 밖으로, 여기 원 밖으로 나가면 안 돼. 이거 진짜 생겼네. 아, 이거 threesome 못하는 거 개극혐인데? 와, 근데 칼날부리 진짜 빨라. 아, 야, 이거 개오바다, 이거. 아, 이거 끌어서 못 먹는 거 개오바 아니냐? 뭐야, 이거. 탈론한테 바꿔버려. 죽여보자. 오케이, 바레? 하이로? 너 안 도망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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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까나새끼. 까나새끼 죽였다. 휴식 나이스. 아, 이게 초반 동선만 좀 추천을 해주나 보다. 그지? 야, 이거 근데 땡겨서 못 먹는 거 좀 개오바다. 봐봐, 이거 여기까지만 나와도 이거 지금 게이지 달아가지고 이거 리셋돼. 와, 여기 안으로 들어와야 돼.
아, 안으로 들어와야 되구나. 그러니까 threesome이 안 된다는 소리겠다. 그지? 이거 먹을수록 이게 2씩 까진다. 그지? 처음에는 1씩 까지고 1씩 까지고 2씩 까지는 건가? 아, 모르겠네. 대가리 아파. 아이씨. 오케이. 아, 이거 1 까지는구나. 블루나 레드 먹으면 2 까지고 이거 1 까지고 그런 느낌인가? 아, 대가리 아파. 뭐 아무튼 이거 20개 먹으면 진화가 된다 이거지? 요거를 한번 Let's get it 보자고. 뭐야 이거. 야야야, 이거 도와줘. 야, 이거 내가 이긴다. 아, holy shit, 불타올라. 오케이, 나이스. 정글 차이, 정글 차이야. 오케이, 마리아. 이러면 나쁘지 않아요. 템은 비슷한 것 같아, 템은. 아, 그리고 바위게에 이제 쉴드가 없어졌다고 들었거든? 바위게에 이제 쉴드가 없어졌대. 지금 벌써 5개의 간식을 처먹었다. 우리 귀여운, 야, 이거 왜 이렇게 느리게 와? 빨리 와. 넘어가서, 이거 봐, 이거 봐. 이제 바위게 이거 없어. 오, 개꿀이야. 이 개자식이 지금 이거 스틸하려고, 어?
모두 그렇게
갓나 새끼. 야, 돌아가서 이거 돌거북 처먹겠지. 찹?
삶이 뜻대로 되지 않아 당황하지 마.
아이고, 찹. 찹! 여기서 이렇게 빠져줘. 4초 동안 불태워. 약간 빨간 강타랑 파란 강타랑 섞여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좀 편하겠다. 그지? Let's get it. 뭐야 또 일로와. 내 건데요? 내 건데요? 니 못 먹을 건데요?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오세요? 죽일 건데요? 너 죽일 건데요? 죽일 건데요? 도망갈 건데요? 오케이. 바레 롤팬더 잭이라. 여기서 탈론 오고 있겠죠? 뻔하죠? 거기 있죠? 자, 여기서 넘어가. 오케이. 아, 강타를 뭐 막 써. 이거는 돌거북 먹는 건 개빨라졌네. 이거 업그레이드 했다. 커졌다. 커졌어, 커졌어, 이 자식. 강타 지금 강력 강타로 바뀜. <laughs> 미친놈이. <laughs> 오케이. 좋아. 그렇게 나와야 정상이지. 야, 간다, 간다. 가보자. 오, 강타. 오, 강타 개쎄. 좋은데? 좋은데요? 오, 강타 받고 싸우니까 좋다잉. 자, 또 싸워보자. 니달리 사저 쉐기 쉐기로 뿜뿜. 오케이. 여기서 플래시로 뒤로 해서 저라락 해서 죽여버려. 아, 까비. 피지컬 좋았는데 까비 알론소.
오, 야, 이제 완전 변신, 완전 변신. 몸으로 이제 합체됐어. 아, 아니네? 여기 있네? 아, 이게 몸으로 합체되는 게 아니구나. 오, 야, 이 개세졌는데? 오, 이거 먹는 게 개 좋아졌어. 이거 이제 그냥 막 따로. 끼릿하게. 이제 완전히 업그레이드 다 됐으니까 신경 쓸 거 없잖아. 오케이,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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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세지. 일로와, 일로와. 보여줄게, 보여줄게. Come on, baby. Come on. Baby, come on. 까비. 오, 화염을 1200에 고정 피해. 주변 몬스터에겐 절반의 피해? 오, 1200으로 늘었구나. 그리고 주변에 떨어진다. 그러니까 주변에 그 패시브가, 그러니까 광역 딜링이 있다. 뭐 이런 소리겠네. 그지? 아트록스 일로 와라. 아트록스 너는 킹겐이 아니야. 킹겐이 아니야. 나 세다니까. 이기는 거 보여줄게 얘들아. 자, 천천히. 나이스. 아칼리 컷. 우리 아칼리. 뭐하냐? 아트록스. 이거 잡았다. 잘가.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야호. 자, 다 죽이는 거 보여줄게. 롤팬더 매드무비. 여기서 카이사부터 점사 점사 가인 빼고 앞으로 가서 스턴 맞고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염용 나온다. 아니, 화염이 아니라 화학공학. 오, 야, 이거 수정이 바뀌었다? 우와, 개쩔어요. 거의 뭐, 번지점프야. 롤러, 아니, 뭐, 저거, 그거, 그 뭐, 콩콩이 같아. <laughs> 오케이, 나이스. 니달리 존냐 썼다. 이거 출격해야지. 여기서 플래시 써가지고 따라가지 마. 오케이. 자, 그리고 뒤로 살짝 빼준 다음에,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여기서. 야, 바로 살려줘. 여기 궁 써서. 아트록스부터 점사 점사 천천히 천천히 끝날 때쯤 요거 둘 다 죽이고 카이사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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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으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 해주고, 오케이. 요 정도 했으면 됐잖아. 근데 아무튼 요 정도 했으면 된 거 같아. 그지? 앞으로 차차 랭크 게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줄게. 오케이. 이거 빨간 강타 이거 뭔지 보여주려고 한번 켜봤어. 나이스. 여기까지.